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현재 공부에 전념 중이고 다음 주에 기말고사를 앞두고 있는 중학교 3학년 학생입니다. 현재 전유진 가수는 특별한 활동을 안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전유진 가수가 활동은 안 하고 있지만 이 방송계나 언론에서는 알게 모르게 전유진 가수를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KBS가 전유진 가수 영상을 재업로드를 해서 유튜브에 다시 올렸습니다. KBS 한국방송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전유진 트로트 모음 이런 타이틀로 기존 영상을 재업로드해서 유튜브에 다시 올렸습니다. KBS 방송국 차원에서 결정을 해서 재업로드를 했든 담당 직원이 업로드를 했든 이렇게 기존 영상을 재업로드해서 공식 채널에 영상을 올렸다는 것은 전유진 가수를 알게 모르게 지켜보고 있는 거고, 이렇게 영상을 재업로드해서 올리면 전유진 팬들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볼 거라는 전제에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 겁니다. 전유진 가수가 비록 활동은 안 하지만 팬덤이 형성이 돼 있고 전유진 가수 노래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많을 거라는 전제에서 이 영상을 재업로드해서 올린 겁니다. 전유진 가수 노래 영상 중에 720만 뷰를 기록한 노래 영상이 2020년 3월 12일자로 올라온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17분짜리인데 이 영상 중에서 전유진 가수의 노래 부르는 부분만 재편집을 해서 10분짜리 노래 영상을 다시 재업로드를 해서 올린 겁니다. 전유진 가수 팬분들은 가끔 들어가서 보는 노래 영상인데 이때 전유진 가수 모습은 앳된 중학생의 모습입니다. 14세 트로트 꿈나무 전유진에서 용두산엘레지 부른 영상, 주현미의 정말 좋았네를 부른 영상, 유지나의 쓰리랑을 부른 노래 영상, 장윤정의 어머나를 부른 이 네 곡의 노래 부르는 부분만 편집을 해서 재업로드를 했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재업로드했기 때문에 전유진 가수 팬분들은 이 영상을 많이 다시 볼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방송국 차원에서 재업로드를 한 영상이기 때문에 전유진 가수 팬분들은 이 영상을 꾸준히 보셔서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 전유진 가수한테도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전유진 가수가 활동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언론에도 특별한 기사들이 안 나왔습니다. 인기투표앱에서 1위를 달성한 이후에 특전으로 보도되는 언론 기사 외에는 특별한 기사가 안 나왔었는데 오랜만에 7월 2일 여성조선에서 전유진 가수에 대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 타이틀이 전유진 팬앤스타 트롯 여자 랭킹 1위, 17주 연속 1위 달성, 이런 타이틀과 함께 전유진 가수가 인스타에 올렸던 사진 두 장도 같이 보도가 됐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이제 특별히 활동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언론 기사 같은 경우도 보도가 많이 안 되지만 그래도 전유진 가수를 꾸준히 이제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그 기사 내용은 전유진 가수가 인기투표 앱에서 1위를 달성해서 특전을 받은 그런 내용을 두 가지를 언급을 했어요. 기사 내용이 팬앤스타 트로트 여자 랭킹에서 1위를 차지했다는 내용이랑 선한트롯 6월 가왕전 상금으로 취약계층 식비를 지원했다, 이런 내용도 상세하게 보도를 했습니다.
오늘 살펴본 것 같이 전유진 가수가 특별히 활동을 안 하지만 KBS에서 기존 영상을 업로드를 해서 유튜브에 다시 올렸고, 여성조선에서도 전유진 가수에 대한 인기투표 앱에 대한 결과를 기사를 게재를 했습니다. 특별하게 활동을 안 하고 있어서 관심에서는 많이 멀어졌지만 그래도 연예 관계자들은 꾸준히 전유진 가수를 지켜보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유진 가수 팬덤들이 요즘 이제 인기투표 앱에서 열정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스밍 앱인 아지텍에서도 전유진 가수를 묵묵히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팬들의 꾸준한 응원은 분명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런 팬들의 노력으로 전유진 가수에 대한 관심과 인기가 유지되고 있는 거고, 그런 부분을 연예계에서는 반드시 지켜보고 있는 거고, 이런 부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쌓여나가면서 전유진 가수한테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